Empty bottles, messy bed. Clothes are hanging off the shelf. Memories scattered in my head. Been a mess since you left. Watching screens, closing shades. Drinking, eating by myself. Haven't left here in days. Been a mess since you left. And I've been keeping all your boxes in case you ever wanted to move back in again. But it's been a while. I think I need to clean my room. The space you left inside me too. I'll get your clothes out the drawer and floor. Get your love out the door before I show this place to someone. Think I need to clean my room. Wipe the windows and the paint. Get the dust off my chest. From the letters that I gave you, didn't take when you left.
됐어.
All you left all of your boxes.
음.
Thought you would have wanted to remember when you stayed, but you just threw it all away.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불가리아의 소피아입니다. 오늘 저희는 그리스의 테살로니키로 이동을 하는 날입니다. 꺄! 드디어 그리스로 가는 날이 밝았습니다. 이 그리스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로망이나 버킷리스트 뭐 이런 걸로 꼭 가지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버킷리스트가 한 삼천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리스 가는 거예요. 그 퍼렁퍼렁한 거, 그 산토리니 보는 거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벼르고 벼르다가 이제 삼월 언저리가 다가올 쯤에 그리스로 드디어 이동을 합니다. 그리스로 이동을 하기 전에 저희가 여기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지내고 있었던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는 주방 겸 거실이에요. 안녕. <laughs> 저희 여기 이 테이블이 확장형이에요. 한번 여기 보여주세요. 아, 네. 이렇게 접어서 이 인용이 될 수도 있고 펼쳐서 사 인용이지만 저희는 각자 한 칸씩 맡아서 작업을 해가지고 엄청 쾌적한 환경에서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뭐 있을 거 다 있었고요. 여기 일단 공간이 엄청 넓어. 저희 티비에다가 홈트 틀어놓고 여기에서 운동도 하면서 아주 편안하게 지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여기는 이제 현관이고요. 세탁기 있고 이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침실이에요. 침실은 아늑하게 딱 침대 하나 있고 햇빛 잘 들어오고 딱 이렇게 엄청 좋았습니다.
화장실은 간단해요. 이 집은 되게 특이한 게 샤워 부스가 따로 없었어. 여기에서 샤워를 하면 되는데 여기 밑으로 물이 새 나오더라고요. 실리콘 마감이 좀 잘못됐나 봐. 그래서 저거는 퇴실하면서 저희가 호스트한테 따로 얘기를 할 생각이고요. 이 집은 저희가 이 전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airbnb 팁에 보시면 이 사랑과 정성을 가득 담아서 가장 예의 있게 혹시 할인 좀 해줄 수 있겠니? 라고 이제 물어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완벽하게 통했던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특별가로 딱 제안을 해줬어요. 그래서 저희 여기에서 일주일 칠 박 팔 일 동안 엄청 엄청 잘 지내다가 갑니다. 그리고 이 집에 좋았던 점 또 하나는 여기 길 건너면 바로 앞에가 그 뭐 바냐바샤 모스크라고 해가지고 여기 소피아의 랜드마크 중에 또 한 곳이 있어요. 그 뒤로는 이제 다 막 뭐 박물관이니 뭐니 해가지고 또 랜드마크고 딱 길만 건너면 거기여서 빠르고 편하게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혹시나 소피아에 여행 오신다면 여기 숙소 추천드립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또 적어둘게요. 거의 무슨 나 숙, 숙소 전도사 아니냐? <laughs> airbnb 전도사? 어쨌든 제가 너무 잘 지냈으니까 믿고 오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준비 다 됐나요?
네, 정리하고 출발하죠.
음. 정리를 하고 그리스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여러분, 저희는 버스 정류장에 왔고요. 아쉽게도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소피아에서 그리스까지 또 버스를 타고 갑니다. 진짜로 열차가 너무너무 타고 싶었어요. 그 기차 낭만, 국경을 넘는, 나 이거 진짜 너무너무 즐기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운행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원래는 소피아에서 그리스의 테살로니키, 그리고 루마니아, 터키의 이스탄불 이렇게 가는 열차가 있어요. 근데 홈페이지를 봤더니 테살로니키까지의 운행편은 별도의 공지가 있을 때까지 운행이 중단됩니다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리고 루마니아랑 이스탄불로 가는 거는 유월에서 시월까지만 한다고 써 있었어. 근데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해.
어,
코로나가 끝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코로나의 여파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비수기다 보니까는 좀 활성화가 아직까지는 안 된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버스를 타고 가고요. 저희는 소피아에서 그리스의 테살로니키라는 도시로 가는데요. 테살로니키는 그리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예요. 아테네 다음으로. 그래서 저희는 거기를 시작점으로 잡고 이제 그리스를 한 바퀴를 도는 게 목표인데 돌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 일단 최대한 많은 곳을 가보면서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다섯 시간 걸린대요. 뭐 다섯 시간이면 껌이죠. 우리가 이전에 여덟 시간을 이동했기 때문에 다섯 시간이 <laughs> 껌인데 앞이 막막하네요. <laughs> 그래서 어저께 마트 가서 간식거리 잔뜩 쟁였고 물도 챙겼고 든든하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왔어. 여기 버스 정류장 근처도 여행사로 가득했던 것 같은데 다 문을 닫았어. 그리고 이번에는 수화물 fee가 없다고 합니다. 아예 티켓에 써있다고 했어.
어, 어, 어.
수화물 fee가 없다고.
그리고,
그리고 요즘에 발칸 다니면서 station fee가 있었거든요. 터미널 이용료? 나는 그거 왜 받는지 아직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있었는데 지금 여긴 없는 것 같아. 그냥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보시면 각 버스 회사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버스 회사 앞에 번호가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 번호가 내가 타는 플랫폼 번호인 것 같아요. 내가 예약한 버스 회사 앞에 그냥 서 계시면 됩니다. 거기 앞으로 바로 딱 그에 맞는 버스가 딱딱딱딱 서네요. 그래서 저희 무사히 잘 탔고요. 오늘 버스는 넓어. 좋아. 역시 이 버스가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비싸서 예약한 건 아니고 그냥 시간대에 맞는 걸 예약했는데 비싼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자본주의는 어쩔 수가 없다.
도착! Oh yes, we are going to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오!
This is Japanese, I think, it's the same.
아, no.
Uh, it's not the same.
<laughs> 한문이 있으셨어.
아,
Seoul.
Oh yes, uh, Seoul.
Not the Korea.
영 점 구.
The last bus stop there, two K.
two K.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Have a good day.
목적지를 보여드렸더니 그냥 요거면 바로 된다 해가지고 써있는 건 일 유로였는데 구십 센트였어.
그렇네, 영 점 구 유로네.
어, 카드로 결제됩니다. 저 마스터카드 쓰고 있는데 마스터카드로 결제돼요. 투 케이 타면 돼. 여기 어디요? 호스트가 마중을 나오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대면입니다. 근데 오히려 대면이면 편한 게 자신이 있다는 거니까 바로바로 안 좋은 걸 딱딱 얘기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어, 이 집이 아니었어요.
<laughs> 옆 건물이었어.
Hello.
<laughs>
My name is Lucy.
요시?
Lucy.
Lucy.
Lucy, my name is Mada.
My name is Dog.
<laughs>
You?
You can call me Dog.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Welcome, please. So, here we are.
Okay.
Okay. Uh, Aristides.
Moment, please.
And they, they call me Aris.
Aris. Aris.
Aris, okay.
Okay, Aris.
<laughs> Aris.
And you?
<laughs> 바다.
Pada.
바다.
Pada?
You, uh, you can call me Dog.
To.
Yes, just Dog.
To und Pada.
Yes.
Okay.
Okay. Please.
커?
You have a lot of 내 힘들 것 같긴 한데.
Uh, I can walk. What, what floor?
No, no, you please, please go, go inside and uh, you will come later.
Ah, okay. Okay, okay. Okay.
I think we can go together, no problem.
Okay.
Th- third floor.
Okay.
와, 넓어. 좋다, 좋다, 좋다.
Wow.
This is not uh, for very heavy things. Eh?
Ah, sure, sure, no problem.
<laughs>
<laughs>
We have here, uh, we have toilet
If you want to clean something, toilet
Ah,
Mm-hmm.
paper, we have some
yes.
paper.
cleaning material.
Mm-hmm.
Okay.
Uh, here uh, we have a coffee.
Yeah.
Wow.
We have also, do you know this machine?
Yeah, yeah, yeah.
Yes.
Uh, you can
You have in, in
We we love
also,
Korea as
We love
it.
well.
We love it capsule coffee.
it.
we have, okay,
<laughs> Thank you so much.
You are welcome.
Yeah.
okay.
We have this,
<laughs> We have uh,
Wow.
this is
for drink coffee
Oh.
Oh, okay.
maybe.
filter coffee.
Yes.
Uh-huh.
Uh, normally the organic goes to the green bins, and the
음. 음.
Mm-hmm.
recycled one
음.
To the blue.
you can put in a separate uh, to the blue
음.
To the blue.
bins.
Blue beans.
아, 오케이.
Okay.
Blue bin, uh, bottled water,
오.
Oh my god.
and this is filter water.
어.
Ah, okay.
Filter water,
You know, filter water?
어.
uh, they know, they know.
어.
This is filter water,
어.
Oh.
like this, and this is simple water.
어허.
Ah.
아, 오케이.
To wash the,
A big one, you see, and
아, 음. 음.
the, the big one is for washing,
a small
Yeah, yeah, yeah.
and uh, the, the small one, the little, is for
Mm-hmm.
Ah.
drinking.
for drinking.
Oh, okay.
Ah, okay.
어, 어.
Wow.
To, to avoid chlorine, to avoid
음.
It's not uh, necessary
chlorine.
음.
to buy bottles.
음, 음, 음.
Uh-huh. Uh-huh. Oh, wow.
Yes, this is perfect.
Sure, sure. Okay.
It's good.
Okay.
Very good.
Will you use uh, this one for sleeping? No, I think
음, no, no.
No, no, I we know.
음, 음.
you, you sleep both here.
Yes. <laughs>
Bedroom?
Wow, very cozy.
Yeah, okay.
오, 좋아, 좋아, 좋아.
You see,
오.
음.
everything is uh, clean and fresh.
음. 아,
So,
<laughs>
<laughs> yes. Good.
Uh,
<laughs> Very good, very good.
okay.
uh, of course,
Okay. And this,
<laughs>
everything.
this, this is clean, new.
아, 음.
Everything is clean.
We
Okay.
This is clean.
change all of this every,
All of this, all of this.
아, 다, 다 바꾸셨대, 이분은.
every time.
어.
And, and the bathroom curtain is new one, fresh.
Uh,
오.
오, lucky, lucky. Yes.
We are we are very lucky.
Yeah, yeah.
<laughs>
You are welcome.
<laughs> 오, 너무 좋아.
another balcony.
I like balcony. <laughs> 너무 좋아.
We, we have uh, very good uh, drawings here.
Wow. Yeah.
오.
Uh, you want something, some other information about the buses?
We want to know where can you buy bus ticket?
Bus ticket, yes.
음.
You can buy there for all.
어.
Ah, over there.
Yes, yes.
오.
They sell,
Yes, yes, yes.
오.
Ah, okay.
they sell bus ticket.
오.
Ah, okay. All good.
Okay, you can go to the center, then take another bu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Yeah, 어, 어.
So within seventy minutes, you can use this.
음, 음. 음.
Ah, okay.
음.
Uh, here is you open.
아.
Ah.
Who is it?
아, 오케이. 오픈.
Ah, open.
어, 오, 좋다, 좋다.
Ah, okay.
But if you want a second key, we can give you a second key.
음. 아, no, no, no.
Ah, no, no, no. We don't need it.
No, you be together.
Yes.
음, yeah, yeah, yeah.
Together.
Because sometimes people say I, we have different, uh,
Yes.
아, 아.
Different program.
Oh.
different program.
We always together.
No, we the same.
<laughs>
We do the same.
<laughs>
Okay.
No two keys.
<laughs>
<laughs> And uh, some fruit and...
But,
Ah,
Uh,
Ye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okay.
okay.
Thank you.
<laughs>
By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You too.
Yeah, thank you.
Bye.
너무 친절하셨어. 너무너무 친절하셨어.
뭐야, 중의적 표현인데?
아니, 너무 좋아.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너무 좋고 영어 듣기 평가를 했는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알아들었나 보다.
어. 아니야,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알아들은 것 같아, 오늘은.
오늘은? 그래, 오늘은 한 삼십오 퍼센트 알아들었나 보다.
음.
어머님, 아버님 뻘 되셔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관리를 해놓으셨네.
어. 그리고 지금 프라이드가 엄청 넘치셨어.
어, 본인들의 자부심이 맞아, 맞아.
다 치웠다고, 다 했다. 어.
딱 느껴졌어.
좋다. 물 안 사도 돼서 너무 좋고.
어, 그래서 사실 나는 저걸 보고도 물은, 마실 물은 사야겠다가 끓이거나 쌀 씻을 때는 저거를 쓰지만 마실 물은 사야겠다.
음, 음.
좀 물값이 덜 들긴 하겠네 이 생각을 했어.
그래, 그래. 음.
아, 좋다. 너무 좋다. 향기가 엄청나. 아, 너무 좋다.
우리가 딱 좋아하는 구조야.
음. 여러분, 저 또 숙소 너무너무 잘 구했죠? <laughs> 나 진짜 요즘에 숙소 너무 잘 구해서 불안할 정도야. 근데 도대체 나중에 어떤 숙소를 <laughs> 만나려고 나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잘 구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 완벽해. Perfect. 우리 일단 지금 배고프거든요. 다섯 시간 이동하는 이라 지금 배가 많이 고프고 조금 지쳤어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쇼핑몰 가서 장 보고 뭐 먹을 걸 대충 사오던지 먹고 오던지 한 바퀴 돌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저희는 지금 짐 정리를 해야 돼요. <laughs> 원래 저희가 숙소에 오면 대부분 가장 먼저 짐 정리를 하고 이제 일정을 시작하는데 어저께 진짜 너무 피곤했어. 그렇지 않아?
왜 피곤했는지 모르겠어. 하루를 너무 꽉 채워서 그런가?
어, 사실 다섯 시간 반 이동이 쉬운 건 아니지.
음.
근데 이제 그 전에 여덟 시간 이동을 해서 다섯 시간 반이면 충분히 뭐 괜찮겠다 싶었는데 어제 진짜 너무 피곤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쇼핑몰 나가서 간단하게 밥 먹고 간단하게 장 보고 들어와서 진짜 최소한의 것들만 꺼내서 씻고 바로 뻗었어. 그래서 오늘 짐 정리는 오늘의 내가 해야 됩니다. 지금 짐 정리를 해야 돼요. 저희가 장기여행을 다니면서 빠르면 뭐 일, 이 박 아니면 대부분은 일주일 정도 매번 이렇게 배낭에서 짐을 싸고 짐을 꺼내고 이렇게 세팅을 계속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짐을 싸고 푸는 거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저희가 일, 이 박 정도를 지낼 때는 최소한의 짐을 애초에 미리 챙겨놔요. 그래서 짐을 안 푸르고 그 짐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 하고 대부분은 이제 짐을 딱딱딱딱딱 정리를 해놓죠. 이번에 테살로니키에서는 오 일 정도를 머물 예정이라 아무래도 짐 정리를 해놓는 게 편하겠죠? 그럴 거예요. 짐 정리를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는 짐이 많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가 출발할 때 영상을 다시 돌려봤더니 나는 십육 킬로그램, 여보는 십칠 킬로그램더라고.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막 식재료 같은 것도 들고 다니고 뭐 옷도 좀 몇 벌 사고 짜잘한 게 늘었으니까는 나는 한 십팔 킬로그램 정도 됐을 거고 여보는 한 이십 킬로그램? 거기에다가 앞가방은 또 안 재어 있는 거니까 앞가방에는 이제 저희가 각자의 노트북이랑 촬영 장비들 각자 소지품이 들어있어서 그렇게 따지면 나는 한 이십이 킬로그램? 뭐 이 정도 될 것 같고 여보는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이게 다 저희 삶의 무게입니다. 근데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한 오십 킬로그램 안에 우리의 삶의 무게가 들어있는 거야. 우리의 짐의 특이점이라고 하면 저희는 옷을 사계절용을 다 들고 다녀. 지금 봄이고 여름이고를 가리지 않고 지금 다니다 보니까는 사계절용이 있어서 무겁다. 그리고 식재료를 들고 다닌다. 그리고 세제를 들고 다닌다. 편집 장비와 촬영 장비가 있다. 근데 거기에다가 이 배낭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laughs> 이런 특이점이 있지.
우리가 욕심이 많지.
맞아.
음.
사실 캐리어를 끌고 다니면 이 무게보다는 그 캐리어의 부피에 맞춰서 끌고 다니면 되니까는 배낭보다는 조금 편할 수 있기는 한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동력을 생각을 하면 이 배낭이 짱이에요.
훨씬 편한 것 같아, 진짜.
어, 어. 배낭을 들고 다니면 또 좋은 점이 하나가 뭐냐면 어차피 다 내가 짊어져야 할 무게니까는 물건을 살 때 쉽사리 손길이 안 갑니다. 내가 메고 가야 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적정 무게를 넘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소비를 절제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하체랑 코어의 힘이 좋아진다. 아니면 이 배낭을 메기 위해서 하체랑 코어 운동을 하게 된다.
음. 게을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게 되더라고.
음. 음, 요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희는 배낭을 선호하고 있는데 맨 처음에 배낭에 짐 쌀 때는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 요즘에는 진짜 이 전체적으로 딱 퇴실 준비를 하는 게 한 삼십 분이면 그냥 딱딱딱딱 됩니다.
음.
그 노하우는 무엇이냐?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카테고리별로 각자의 파우치에 분리를 한다. 옷이면 옷, 속옷이면 속옷, 식재료, 세제, 신발, 화장품, 세면용품 이런 거 저희는 다 각자의 파우치에 딱딱딱딱 넣어서 다니기 때문에 큰 덩어리들만 딱딱딱 들어서 가방에 넣으면 되니까 너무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가방 안에서 나만의 룰을 만든다. 이 어차피 이 가방에 매번 똑같은 짐들이 들어갈 거니까는 그냥 막 때려넣다기보다는 차곡차곡 차곡 나만의 딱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빠졌는지도 쉽게 알 수 있고 딱 그대로만 넣으면 되니까는 테트리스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야.
그렇지.
어.
음. 이미 공간이 어디에 갈지가 다 정해져 있으니까.
어, 어.
음.
저희는 이렇게 두 가지 룰로 짐 싸는 시간을 대폭 줄였다. 그리고 가장 유용하게 쓰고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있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영덕이는 압축 파우치를 쓰고 있어요. 여기 브랜드 이름이 있는데 안 보여줌. 왜냐면 광고 아니니까. <laughs> 영덕이는 압축 파우치를 쓰고 있고 저는
이거 압축 비닐팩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방의 형태에 따라서 좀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해. 덕이는 네모난 형태의 가방이어서 이런 네모난 파우치가 탁탁탁 들어가는 반면에 저는 좀 주머니 같이 생긴 가방이에요. 그래서 요것보다는 이 비닐로 해서 모양의 형태를 만들어가는 게 더 좋더라고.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부피 안 차지하니까. 무게야 뭐 그냥 내 어깨가 하루 정도 고생하면 되는 거고 이 부피가 안 들어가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 사용, 어 이거 가려 가려. 이거 사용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이거 뭐 그냥 네이버나 쿠팡 같은 데서 압축 파우치, 뭐 압축팩, 여행용 압축팩 뭐 이렇게 찾으면 나오시니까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옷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옷을 그냥 가지고 가서 갖다 놓기만 하면 끝입니다. 짠! 짐 정리 끝! 짐 정리가 끝났으니까 이 배낭은 그냥 여기에 이렇게 차곡차곡 놓아주면 돼요. 어차피 우리 소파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하, 밥 먹을래?
배고프다.
배고파. 사실 짐 푸르는 거 절대 힘들지 않거든요. 전혀 힘들지 않은데 지금 촬영하면서 말하면서 하려니까는 조금 힘들었어.
그랬어?
아, 밥 먹자.
얼른 밥 먹자.
저희 오늘 아침 뭐 먹을 건지 아세요? 여기 그리스잖아요. 그릭 요거트 먹습니다. <laughs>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나쁘지 않다? 음.
불가리아보다 덜 시다.
음, 음. 원조는 다른 건가? 불가리아에서도 불가리아 요거트 유명하잖아요. 난 못 먹겠더라고. 너무 시고. 근데 어저께 여기 마트를 갔는데 요거트 코너가 진짜 이만해. 여기 한 켠에는 그냥 plain이고 또 다른 한 켠에는 맛 들어있는 거, 막 과일 들어있는 거, 그렇게 두 칸이었어.
음.
뭘 살지 모르고 이거 다 그리스어거든요. 근데 이거 아무리 번역해봐도 잘 번역이 안 돼. 그래서 좀 비싼 축에 있는 걸로.
액티비아 바로 옆에 있는 걸로 샀어요.
응. 액티비아는 차마 못 사고. <laughs> 왜냐면 너무 흔한 거니까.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거 샀는데 괜찮네.
되게 맛있다.
어, 세 개에 삼 유로 정도 했거든요. 하나에 천사백 원 정도 하는 거잖아. 근데 맛있다. 어저께 호스트님께서 주신 welcome fruit 덕분에 과일값 아꼈지. 이거랑 해서 아침을 먹고, 음! 과일 되게 맛있다.
음.
역시 유럽은 과일이 진짜 짱인 것 같아. 저의 로망이었던 그리스에 도착했으니 과연 이 로망에 부합하는지 한번 천천히 저희가 여행을 하면서 예쁜 거 많이 담아오도록 할게요.
Somewhere on the scene.
배가 많이 부를 것 같은데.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맛있다. 똥도 잘 싸겠네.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I felt a bit of bad, but I came back.